노벨상 수상자 사십오 인의 위대한 지혜입니다. 스물다섯 번째로 미국의 소설가이자 노벨문학상 수상자로 간결하고 힘 있는 문체로 빙산 이론을 바탕으로 인간의 의미를 담는 글쓰기를 추구하면서 노인과 바다, 무기여 잘 있거라 등의 대표작이 있으며 전쟁, 고독, 인간의 불굴의 의지를 주제로 한 작품으로 깊은 울림을 주었던 어니스트 헤밍웨이가 말하는 지혜의 말인 태양이 있는 한 절망하지 말라 입니다. 어니스트 밀러 헤밍웨이는 천팔백구십구 년 칠월 이십일일 미국 일리노이 주 시카고 교외의 오크파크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의사였으며 어머니는 음악 교사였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사냥과 낚시, 권투를 즐기며 활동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그는 군에 자원 입대하여 구급차 운전병으로 이탈리아 전선에 참전했습니다. 전쟁 중에 큰 부상을 입고 미국으로 돌아온 그는 이후 유럽으로 건너가 프랑스 파리에서 본격적인 문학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잃어버린 세대의 문인들과 교류하며 작가로서의 기반을 다졌습니다. 그는 평생 동안 전 세계를 여행하며 글을 썼고 다양한 문화와 경험을 작품에 녹여냈습니다. 프랑스 파리 천구백이십 년대 초 헤밍웨이는 이 시기 파리에 머물며 거트루드 스타인, 에즈라 파운드, F. 스콧 피츠제럴드 등과 교류했습니다. 이때 쓴 대표작은 해는 또다시 떠오른다입니다. 전쟁 후 상실감에 허덕이는 젊은이들의 허무와 쾌락을 사실적으로 그려냈습니다. 스페인 천구백삼십 년대 그는 스페인 내전 취재 기자로 활동하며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를 집필했습니다. 이는 자유와 정의, 사랑과 죽음을 주제로 한 장대한 서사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쿠바 천구백사십 년 오십 년대 쿠바의 작은 어촌에서 머물며 집필한 노인과 바다 천구백오십이는 그의 대표작이자 노벨문학상 수상작입니다. 노인의 고독과 불굴의 투쟁을 절제된 문체로 묘사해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아프리카 사파리, 카리브해, 미국 등 그는 끊임없이 여행하며 체험한 모험과 자연의 위대함을 다양한 단편과 에세이에 담았습니다. 킬리만자로의 눈, 무기여 잘 있거라 등도 이 시기의 중요한 작품입니다.
헤밍웨이 작품의 가장 큰 특징은 간결한 문체와 사실주의적 표현입니다. 그는 빙산 이론을 바탕으로 독자에게 모든 것을 설명하지 않고 행간의 의미를 담는 방식을 추구했습니다. 또한 인간의 불굴의 의지, 고독, 죽음, 명예, 사랑 등의 주제를 꾸준히 탐구했습니다. 그의 문장은 짧고 강렬하며 군더더기가 없고 직설적입니다. 이로 인해 작품은 생동감 있고 현실적으로 다가왔으며 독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어니스트 헤밍웨이는 천구백오십사 년 노인과 바다로 노벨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노벨위원회는 그의 수상 이유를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최근 작품 노인과 바다에 나타난 탁월한 서사 예술과 현대 문체에 끼친 영향력이었습니다. 즉, 그는 간결하면서도 강한 문체로 현대 문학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으며 인간의 본성과 삶의 진실을 탁월하게 묘사한 점이 높이 평가되었습니다. 어니스트 헤밍웨이는 지혜에 대해 수많은 글과 말로 깊은 통찰을 전했습니다. 다음은 그가 남긴 지혜의 말입니다.
태양이 있는 한 절망하지 말라.
설사 삶이 고단하더라도 희망은 늘 존재한다고 말했습니다. 태양은 매일 떠오르듯이 인간에게도 매일 새로운 기회가 주어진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잔잔한 바다에서는 누구나 배를 몰 수 있다. 그러나 태양만 있고 그늘이 없다면, 즐거움만 있고 고통이 없다면 그것은 인생이 아니다. 설령 가장 행복해 보이는 사람의 운명도 사실은 한데 뒤엉킨 실타래와 같다.
고난 없는 상황에서는 누구나 잘해낼 수 있지만 진짜 실력은 위기 속에서 드러난다는 의미입니다.
살아가면서 가장 정신이 뚜렷하게 드러날 때는 슬픔과 상실감의 그림자에 덮여 있을 때이다. 사람들은 그때 진실한 자아에 가장 근접하게 된다.
인간은 고통 속에서 자신의 본질을 가장 깊이 마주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시련은 자아를 더 분명하게 드러내는 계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성공 비결은 단 한 번도 기죽지 않았다는 데 있다.
어떤 상황에서도 당당함을 잃지 않는 자세가 성공의 핵심이라는 그의 신념을 보여줍니다.
도덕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것에 대하여 좋게 느끼는 것이요. 부도덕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것에 대하여 나쁘게 느끼는 것이다.
도덕의 기준은 절대적이지 않으며 개인의 양심과 감정에 따른 상대적인 개념임을 강조한 말입니다.
작가는 소설을 쓸 때 생생한 인간을 창조해야지 인물을 만들어내서는 안 된다. 만들어낸 인물은 초상화일 뿐이다.
진짜 살아있는 사람처럼 입체적이고 리얼한 인물을 그려야 한다는 작가적 태도를 드러낸 말입니다.
작가는 두 가지 품성을 지녀야 한다. 정의감과 어떠한 충격에도 무너지지 않고 인생의 비열한 면모를 꿰뚫어 볼 수 있는 능력이다.
작가는 세상의 불의에 대해 민감해야 하며 현실의 고통 속에서도 진실을 꿰뚫는 눈을 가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가장 고독할 때 가장 성공적인 작품이 탄생한다.
내면 깊숙한 곳과 마주하는 고독의 시간은 창작에 있어서 가장 풍부한 자양분이 된다는 말입니다.
진정으로 뛰어난 작품은 몇 번을 읽어도 그것이 어떻게 쓰였는지 감이 오지 않는 작품이다. 왜냐하면 모든 위대한 작품들에는 신비한 부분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이러한 신비한 부분은 분리시킬 수 없다. 그것은 끊이지 않고 존재하며 영원한 생명력을 발산한다.
헤밍웨이는 진짜 명작은 기술이 아닌 신비와 생명으로 쓰여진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작품은 아무리 읽어도 다 헤아릴 수 없고 오래도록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이 말은 작가는 단순히 글을 잘 쓰는 사람을 넘어 무언가 신성한 진실과 감정을 불어넣는 존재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훌륭한 책들은 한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다 읽고 책을 덮었을 때 안에 묘사된 모든 내용이 자신이 직접 체험한 것처럼 느껴져서 영원히 마음속에 기억된다는 점이다.
훌륭한 책은 단순히 눈으로 읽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게 해주며 그 감정과 장면이 오랫동안 기억 속에 살아남는다고 이야기입니다.
작가는 소설을 쓸 때 역할이 아닌 인물을 생생하게 형상화해야 한다. 역할은 모방일 뿐이다. 만약 작가가 인물을 생동감 있게 묘사했다면 책 속에 큰 역할이 없다 해도 그의 작품은 하나의 전체로 남겨질 수 있다. 하나의 통일체로, 하나의 완벽한 소설로 후대까지 전해질 수 있다.
작가는 사람을 기능으로 쓰지 말고 생명 있는 존재로 그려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만든 인물은 스토리의 중심이 아니더라도 소설 전체의 힘을 불어넣고 그 작품을 오래도록 기억에 남게 만든다는 이야기입니다.
작가의 임무는 사람들에게 진리를 알려주는 것이다. 진리에 대한 그의 충실함은 자신의 경험에 근거해 만들어낸 작품이 실제 사물보다 더욱 진실해 보일 정도까지 되어야 한다.
작가는 진실을 밝히는 사람이며 자신의 경험을 통해 나온 글은 독자에게 가장 강력하고 진실하게 다가간다고 헤밍웨이는 말하고 있습니다.
태양은 또다시 떠오른다. 태양은 저녁이 되면 석양이 물든 지평선으로 지고 아침이 되면 다시 떠오른다. 태양은 결코 이 세상을 어둠이 지배하도록 놔두지 않는다. 태양은 밝음을 주고 생명을 주고 따스함을 준다. 태양이 있는 한 절망하지 않아도 된다. 희망이 곧 태양이다.
헤밍웨이는 삶이 힘들고 어두워 보여도 희망은 반드시 다시 찾아온다는 것을 태양에 빗대어 이야기했습니다. 희망이란 곧 태양처럼 다시 떠오르고 우리를 따뜻하게 감싸주는 존재라고 말한 것입니다.
사랑이 없는 자는 진정한 기쁨이 어떤 느낌인지 알 수가 없다.
사랑 없이 사는 사람은 인생에서 가장 큰 선물 중 하나인 진짜 기쁨을 놓치고 있는 셈이라고 헤밍웨이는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 사랑이 있어야 인간은 비로소 온전히 행복해질 수 있다는 따뜻한 메시지입니다.
다른 사람보다 강한 것은 그다지 고귀한 것이 아니다. 과거의 자신보다 강인해졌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 고귀한 것이다.
경쟁의 대상은 타인이 아니라 어제의 자기 자신이라는 점을 강조한 말입니다. 이처럼 헤밍웨이는 글 속에서뿐만 아니라 삶 전체를 통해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문장 하나하나는 짧지만 그 안에는 깊은 철학과 진실이 담겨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의 작품과 말들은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깨달음을 주고 있습니다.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